공원. 마에카와와의 재회 후 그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아야코는 허무주의에서 벗어났다. 또 그의 희생적인 사랑으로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된다. 그렇게 된 결정적 사건의 발생 장소가 바로 순코다이 공원이다. 어느 날 그는 나를 순코다이 언덕으로 데리고 갔다. 쌀이꽃이 많은 그 언덕은 쌀이 언덕이라도 불렀다. 유월도 다 지난 녹음은 푹푹 흐르듯 아름답고 두 사람이 걸어가는 길 앞에 다람쥐가 퍼뜩 붉은 꼬리를 보였다. 뻐꾸기가 멀리서 가까이서 울고 있는 그 언덕은 전에 군대 훈련 장소이기도 했다. 집 한 채 없는 드넓은 푸른 들 여기저기에 키 큰 졸참나무가 서 있었다. 나는 문득 살살해졌다. 아야짱의 말을 잘 알겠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아야짱의 지금 같은 삶의 태도를 나는 좋아하지 않아요. 지금의 아야짱의 사는 방식은 너무 비참해요. 자기를 좀 더 소중히 여기는 삶의 방식을 찾지 않고서는. 그는 거기까지 말하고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울고 있었다. 질긴 눈물이 그의 눈에서 방울방울 떨어졌다. 나는 그것을 긍정되는 눈초리로 바라보며 담배에 불을 붙였다. 아야짱, 안 돼! 당신 그런 식으로 살다가는 정말 죽고 말아! 그는 외치듯 말했다. 깊은 한숨이 그의 입에서 새어나왔다. 그리고 무엇을 생각했는지 곁에 있는 작은 돌멩이를 줍더니 갑자기 자기 발을 내리찍기 시작했다. 나는 깜짝 놀라 그것을 말리려고 하자 그는 내 손을 꽉 붙잡고 말했다. 아야짱! 나는 지금까지 아야짱이 용기를 가지고 살아주기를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몰라요. 아야짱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내 목숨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했을 정도예요. 하지만 믿음이 약한 나로서는 당신을 구원할 만한 힘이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힘없는 나를 벌주기 위해 나에게 채찍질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말문이 막혀 멍하니 그를 바라보았다. 어느새 나는 울고 있었다. 참으로 오랜만에 흘리는 인간다운 눈물이었다. 살면서 지금 이 사람을 정말로 찾아볼까? 나는 그때 나를 향한 그의 사랑이 온몸을 감싸는 것을 느꼈다. 그 사랑은 단순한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닌 것을 깨달았다. 그가 진정 바라고 있는 것은 내가 굳세게 사는 것이지 내가 그의 여자가 되는 것은 아니었다. 자신을 책망하여 자기 몸을 돌로 치는 그 모습 뒤에서 나는 일찍이 알지 못했던 어떤 빛을 보는 것 같았다.
그의 뒤에 있는 신기한 빛은 무엇일까? 나는 생각했다. 그것은 아마 기독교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나를 여자로서가 아닌 인간으로, 인격으로 사랑해준 이 사람이 믿는 그리스도를 내 나름, 나름대로 기도해 보게, 보고 싶다고 결심했다.
아, 박수.
여기까지.
아.